야, 정지혁!
얘가 웬일로 늦잠을 다 자냐?
그러게 말이야. 아이, 궁금해 죽겠는데 어제도 늦게 들어왔나봐. 나 그냥 잠들었잖아.
에이, 무슨 일입니까? 아침부터 시끄럽게. <clears throat>
아이, 태평한 새끼 보게. 아이, 무슨 일이긴. 이놈아 궁금해서 그러지.
그래, 어제 가서 보니까 귀신이 있어?
아, 거참. 아니, 귀신은 무슨 귀신이야, 이 양반들아, 어? 아니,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귀신 같은 거 없다니깐요.
에? 진짜야? 아내까지 다 봤어?
아, <clears throat> 다 봤죠, 그럼 안에까지, 어? 아니, 겉에만 애무하고 그냥 들, 돌아오나? <clears throat>
이야, 정지혁이 역시 겁이 없구만.
그런데 말입니다. 다른 내무반 동기놈이 어제는 세탁실에서 귀신 소리가 났다고 하던데 말입니다.
야, 역시 정지혁 병장님이시라니까요. <laughs> 아유, 정지혁 병장님이 잡으러 가니까 취사장에 있던 귀신이 세탁실로 도망간 거 아닙니까? <laughs> 야, 역시 대단하셔요.
아이, 새끼들, 대단하기는 뭐, 그게. <clears throat> 아이씨, 어떤 개새끼가 봤지? 빨리 잡아야 되는데, 씨발. 어, 혹시라도 소문이라도 나면.
야, 오줌 싸게 나와 축구하자.
그래, 오줌 싸기라도 축구는 잘하니까.
<laughs>
에이씨, 나 진짜 그만 좀 해요, 좀 진짜. 아이씨. 야, 김창우이, 씨발, 이거 딸딸이 줄 하나도 안 맞잖아, 이 새끼야.
아니, 딸딸이 줄이 좀 안 맞으면 어떤가? 오줌만 안 싸면 돼.
그러게, 아, 오줌만 안 싸면 되지.
어, 안 되지, 안 돼, 어, 안 돼. 무슨 일 있어도 씨발 범인을 잡아야 돼. 이대로는 씨발 좆돼.
야, 정지혁 병장님은 아무리 봐도 참 대단하신 분 같다니까요. <laughs> 저 같으면 놀래서 빨랑 기절해가지고 뭐 오줌이나 질질 싸고 그랬을 것 같아요, 아마. <laughs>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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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그러세요? 에,
김창호 이 개새끼, 이 씹새끼, 너지, 이 개새끼야, 어?
에, 뭐, 뭐, 뭘 봐요, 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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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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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지 마세요, 아, 아.
네가 봤지, 이 씨발 새끼, 어? 빨리 불어, 이 새끼야. 네가 봤지, 어?
야, 정지혁, 네가 웬일로 밥알을 세면서 먹냐? 어디 속 안 좋아?
아닙니다. 신경 쓰지 마십시오.
역시 어제 귀, 귀신을 봤구나. 그래서 밥맛이 없는 거지?
에이, 진짜 아니랄까요? 자꾸 그러십니까? 예?
저는 압니다. 왜 입맛이 없는지. 아이, 당연히 입맛이 없죠. 오줌국인데. 이게 뭐야, 고기 하나 없고.
이거 뭐라고? 오줌국! <laughs> 오줌국 정지혁이 오줌국! <laughs>
야, 이 씨발!
아, 아니 왜?
이런, 이 씨발, 도토리 방구만 새끼 어디서 기어올라, 이 씨발, 뚫린 입이라고!
아, 아, 아우, 아우, 어, 아.
어? 개새끼, 개새끼! 아무거나 쳐말하지, 이 씹새끼야! 어? 너지, 너야, 이 개새끼야! 어? 너지, 씨발, 니가 봐갖고 지금, 어? 은은한 비유로 씨발, 나를 욕하는 거지, 개새끼야!
저기 김평 의병님, 저 오, 오줌 좀, 저 오, 오줌 좀.
어?
야야야, 교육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참어, 이 새끼야. 아유, 개념이 없니?
아이고, 안 됩니다. 저기 너무 급해서 말입니다. <laughs> 자꾸 못 사게 하면 그냥 바지에 쌀 겁니다.
아유, 찌링네.
<laughs>
아유, 어, 그냥 바지에 싼다고? 네가 무슨 정지혁이냐? <laughs>
야, 이 족바구니 새끼들아!
아우,
이런 씨발, 개놈의 새끼들, 얘 양아치 새끼들아, 이 치산 새끼들아! 둘이서 뭘 수군대고 있어? 어? 어?
어, 아유, 어우, 아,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그냥 기지매기가 오줌이 마렵다 그래서. 아유, 아유, 어우, 아유,
뭐 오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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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씨발 놈 개새끼들 오줌이나 퍼먹어 이 쌍놈 새끼들아, 이 씨발 씨발.
오케이.
어? 오줌? 오줌이 뭔지 왜 하필 오줌이야 이 씨발.
와, 정지혁이 점점 파워가 강해져.
어? 육중, 육중, 삼중, 사중 다 있는데 이 개새끼들아 왜 오줌
이제 두 명 정도는 패야 되나 봐.
그러게 말이야.
얘기하고 지랄이야 이 씨발.
한 명 정도 패가지고는 기별도 안 가는 거지. 인간 변기야, 인간 변기.
야, 친구야, 너 지금 뭐라 그랬냐? 아, 야, 미치겠다.
뭐라 그러긴 인간 변기라 그랬지. <laughs>
인간 변기? 어, no, no, it's different. 인간 변기가 아니고 인간 변기. <laughs>
아, 그렇구나. 인간 변기. 바지에 오줌을 막 싸버리는 무서운 인간 변기. <laughs>
으아!
어, 친구야, 저놈이 오늘 왜 그러냐?
몰라. 갑자기 왕다방 미스김한테 차인 거라도 생각났나 보지.
아니야, 저놈이 새벽에 취사장 갔다 와서 귀신이 씌인 거야.
정지혁 병장님, 행복한님이 부르시는데 말입니다.
뭐? 나를? 왜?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행복한님 분위기가 안 좋은데 말입니다.
어이, 정지혁이.
병장 정지혁.
너 오늘, 응? 왜 그래? 응? 애들만 심하게 패지는 말라고 그랬잖아. 어? 무슨 일 있는겨?
아, 아, 아닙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아무튼, 응? 애들 좀 그만 패고. 무슨 일 있으면 나한테 먼저 얘기하라고. 알았어?
아, 그게 그러니까 저기 그 아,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어이, 자식, 이거. 에이. 자, 이거나 펴.
아, 아닙니다.
괜찮아, 이 자식아. 에이, 우리 사이에 뭘. 자, 한 대 펴.
감사합니다.
음, 그건 그렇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자고.
예?
정지혁이, 너를 내가 왜 불렀는지 잘 알겠지?
예? 저, 저기, 잘 모르겠는데 말입니다.
어허, 이거 왜 이래, 어? 너 나한테 임마 할 얘기 있어 없어?
어, 없는데 말입니다.
아우 이런 씨부라 탱탱부라, 너 진짜 이러기야? 어? 어제 새벽 취사장 씨발!
예?
어제 새벽 취사장에 어? 오줌!
어?
맞구나! 역시 정지혁이다 했어 이 개새끼!
<laughs> 그래요!
어?
접니다, 예! 이미 이렇게 된 거, 예? 숨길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요! 존나 놀라서 씨발, 취사장 뒤에서 기절하고 차 빠져갖고 오줌까지 쌌지 말입니다. 예! 저도 알지 말입니다. 어? 나이 먹을 만큼 먹어갖고 존나 놀라서 기절이나 하고, 어? 오줌까지 씨발 찍찍 싸고 졸라 쪽팔려.
조용히 임마!
뭐, 응?
쉿, 밖에 들리겠다 이 씨발! 너도 이 새끼야 내 나이 대봐! 어, 씨부럴 탱탱부럴. 어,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도 하고 그런 거지. 에이.
엄마, 몽! 아이, 야, 예!
어머.
어?
행복한님, 귀신이 또 나타났다는데 말입니다.
뭐? 이거 이거 안 되겠구만! 알았어. 오늘 밤에 내가 직접 가서 해결해주지. 흐! 흐! 이게 뭐야? 오줌이잖아! 씨발, 좆됐네.
어머, 씨발, 이게 뭐야? 오줌을 존나게 싸놨네? 어? 거기 누구야, 씨발! 그, 그때, 그럼, 그게, 아, 뜨거!
정지혁이, 음, 혹시 요실금이라고 아나?
<laughs>
야, 이 새끼야! 내가 귀신 보고 그런 게 아니라고! 어? 요실금이라 그런 거야, 임마! 이 씨부랄 텐데 부랄! 요실금 알아? 어? 아니고, 이, 그 병이야, 병, 새끼야! 너는 씨발 환자를 보고 웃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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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저, <laughs> 아니, 사례가 걸려서. <laughs>
음, 아무튼 오해 없길 바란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 얘기가 다른 사람 입에서 나오면 그땐 무조건 정지혁이 네가 퍼뜨린 걸로 간주하겠어. 무슨 말인지 알지?
아유, 예. 걱정 마십시오.
그래, 알았어. 넌 남자니까 알지? 남자는 입이 무거운 거.
예.
휴가랑 외출 계속 가고 싶지?
예.
그래, 나가봐.
충성.
씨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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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이 씨발. <laughs> 야, 임금임기는 당나고죠. <laughs> 아, 미안, 미안. 내가 씨발 실수했네. <laughs>
뭐고 이 씨발. 미친 돼지 새끼가 배고파가 눈가리까지 파묻나.
어? 너 최연일?
그리고 씨발 그걸 사과라고 하는 기가 병신 새끼야.
뭐 씨발? 이 미친 새끼는 영창이 개새끼야. 동네 군영 가게냐? 존나게 들락날락거리네. 영창에서 휴가도 주냐 요즘은?
내야 뭐 워낙에 착하니까 빨리 나오지. 니 같은 미친 돼지는 들어가면 못 나온대.
이 씨발 새끼 아주 개념이라고는 칼몬데 멸치만큼도 없어 이 개새끼. 아주 멸치 대가리 같이 생긴 새끼야. 대가리 똑 따줄까 오랜만에? 어? 영창 가서 다 까먹었냐?
오야 그래. 한번 떠볼까 씨발 돼지야.
이런 씨발 멸치 똥만도 못한 새끼가.
뭐라고?
아 뭐야 씨발. 뭐? 뭐하는 짓이야 이게?
야, 돼지! 멀쩡히 제대하고 싶으면 똑바로 해. 문제 일으키지 말고.
뭐야?
맞다 맞다. 좀 똑바로 해라 돼지야.
그리고 너, 최현일이.
병장 최연일.
아무튼 앞으로 내가 지켜보겠어. 똑바로 해.
예 알겠습니다. 충성.
이런 씨발 뒤질래 죽을래 이 개씹종자 새끼야.
뭐고 이 좁병신은.
어?
으악, 귀, 귀, 귀신이다!
니는 뭐고? 니 하랩이다 씨발 새끼야.
아우, 쌍! 내가 더 이상 참으면 인간이 아니야!
나는 이미 짐승이야.
뭐라고? 그 미친 돼지 새끼 동생?